안녕하세요, 시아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어디에 나와 있냐? 바로 진주. 진주가 또 인구수가 몇인가요?
사천.
사천은 진주 아래에 있는 지역 <laughs> 이름이고요. 바로 삼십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삼십만이 조금 넘는 인구면 그래도 시향이들 한 만 명 정도는 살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계산이 되거든요. 오늘 한번 시향이들을 찾아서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조금 이제 경험치가 쌓였거든요. 그래서 찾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과연
하룻밤 어때요?
네, 찾는 것뿐만이 아니라 시향이들을 찾아서 이제는 뭐를 사주는 게 아니라 시향이들이랑 고급진 펜션에 놀러 가려고 합니다. 근데 과연 이렇게 기습적으로 물어봤을 때 흔쾌히 어, 놀러 갈 수 있다고 하는 시향이가 있을지 한번 지금부터 시향이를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아.
어.
<laughs> 그런 거네. 저와 함께 하룻밤 하실래요? 이 새끼가 미쳤나?
일단 여기가 시내인 것 같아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아, 네네네. 찾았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일단은, 어, 시향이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은 좋아요. 어, 하룻밤 묵을 수 있는지를 어, 물어봐야 돼요. 근데 아까 그쪽 말고 사람이 없어요. 아무래도 평일 낮이다 보니까 아까 저쪽 진짜 짧은 그쪽만 사람이 많고.
사람이 없어. 일단 밥을 먹자.
그래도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 지금 햇빛 엄청 쪄가지고 다 안으로 들어갔나 봐. 어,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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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 뭐 하세요? 오늘 뭐 하세요? 어머님이랑 같이 나온 거예요? 어디 계세요?
저쪽 앞에, 이 저기 앞에 병원 갔다가 밥 먹고 있었는데.
뭐 하러 나오신 거예요? 네. 네. 아, 밥 먹고 그냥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직접 없으시구나. 저희 어머니시죠?
맞아요.
어머니분한테 좀 여쭤볼 게 있는데, 어머니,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집이 사천에 가야지.
아, 그래요? 오늘 일정 없어요? 저기 근사한 펜트하우스 있는데 오늘 하루 같이 노시는 거 어때요?
가족이 너무 많아서.
괜찮아요. 구십 평이에요, 구십 평. 오늘 하루 같이 노는 거예요. 예.
가서 애들을 데리고 와야 되는데 저희 여덟 명이에요.
예. 오, 여덟 명이요? 괜찮아요. 구십 평이에요. 괜찮습니다. 오, 여덟 명 혹시 다 낳으신? 예, 예, 네.
애는 네 명인데 조카 두 명까지 키워서 여섯 명.
아, 진짜요? 좋네. 너무 좋네. 가족적인 분위기고. 예.
내가 한 말이 이빠졌네.
예.
동네 사람 불러라.
어때? 예.
야, 동네 사람 다 불러야 되겠어, 이거. 어떻게? 이거 우리 둘이서 어떻게 쓰는 거야, 고서?
할 말이 있어. 일로 와봐.
사실은 우리는 이미 하루 전에 왔어요.
응.
그래서 무슨 얘기하는 줄 알아, 엄마?
응.
<laughs> 다음 날 게 먼저 앞부분에 나오고 지금 촬영할 게 뒷부분에 나갈 거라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뭘 할 거냐? 지금까지 해오면서 이렇게 무료로 협찬하는 거를 안 해왔었는데 우리만 무료 협찬을 즐길 수는 없잖아. 그래서 내일 우리 씨앙이를 찾은 다음에 다시 여기 놀러 올 거야.
응. 응. 미쳤어.
어때?
<laughs> 존나 웃긴데?
되게 커요. 괜찮아요. 네, 시간이 되시면은. 네. 그러면 주소 불러드릴 테니까 글로 그냥 오시면 돼요, 바로. 네. 오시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야, 자, 우리 어머니하고 어머니 대가족 여덟 명과 함께 펜트하우스 펜션에서 놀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안전운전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사장님, 근데 오늘 묵을 방 있잖아요.
예, 예.
혹시 몇 명까지?
기본 인진에 십 인으로 돼 있는데,
네. 규정상 딱 십 인까지는 가능한 거죠?
예.
어, 다행이다. 씨앙이 식구들을 데려왔는데 대가족이어가지고.
예. 아, 기준이 이제 십 인이고, 올라가서 보면 십 인 이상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어, 어쨌든 괜찮으신 거죠?
아, 일단 올라가서 말씀 나누시죠.
아, 어, 되게 막 어깨에 지금 힘 들어가시는데.
뭐라고 이름이?
안녕하십니까.
시메르.
시메르?
네.
아유, 이름 바꿔야 되겠다.
시메르입니다.
뭐.
시바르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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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와, 대가족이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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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대가족이네. 와. 엘리베이터 이거 정원 초과되는 거 아니죠? 아, 어, 네.
내가 타면 초과할 것 같은데?
오. 근데 잘 됐다. 대가족이어서 다행인 게 진짜 커요, 숙소가.
네. 네,
아마 나, 아, 남으실 겁니다, 공간이. 네.
가야지. 자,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 네, 왼쪽이랑 오른쪽 다 있거든요. 예, 일단 한번 둘러보시고. 이야. 짠! <laughs> 아니, 봤어. 우.
와.
야,
조심은 필수야.
네. 우와. 부모님 먼저 원하시는 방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양쪽 돌아보고 딱 이 층, 일 층 저쪽 다 보고 그 중에 내가 고른 방을 고르면 뺏을 거야.
한번 둘러보세요. 예. 예. 어. <laughs> 예, 아버님 그 넷을 낳으신 거죠?
네네. 네, 그렇죠.
와.
집사람이 제왕절개를 해서 더 이상 이제 없는.
아.
원장님이 다섯 명까지 해준다 했는데.
오. 어.
아니지.
어, 서로 안 낳겠다고 지금. 어떤 말이 진실이죠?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오케이. 여기 고르셨습니다. 둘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야, 이기면 저 정도. 가위. 안 해. 미쳤어. 가위바위보.
야, 이제 얼마나 악랄하신지 아시겠죠? 네. 아, 예, 여기가 제일 좋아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예, 그러면 여기, 네.
아니야, 그럼 나 이 박사.
아니, 어머니 진짜 그러지 마세요. 저 민망합니다.
다 넣어, 빨리. 다 넣어. 쪽수로 밀렸어.
야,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쪽수를 밀렸다.
니들, 니들 누구 편이야?
다 넣어. <laughs> 아.
야, 니들 누구 편이야? 빨리 일어나, 다 일어나.
아.
일 번 시작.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삼 학년 중 삼 학년 삼 학년입니다. 저는 어 열여섯 살입니다.
몇, 몇 살인지 얘기해지.
오.
이 번.
이 번. 이 번. <laughs> 아니, 괜찮아요. 자기소개 안 해도 된다. 예. 지금 장 보러 갈 건데 혹시 따로 이거 안 먹으면 오늘 잠 못 잔다, 꼭 사와야 되는 게 있다, 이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사올게.
아니, 제, 저희 집 식구들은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
아, 그래요? 나는 진짜 뽀로로 안 먹으면 오늘 잠 못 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뽀로로 두 개. 꼭, 꼭 필요한 거 있어요?
저는 저는 크리가르보.
그리고 또 혹시 뽀로로 몇 개?
네. 아니, 아니, 같이 가자.
한 개? 오케이, 알겠어요.
한 달. 어.
입구, 여기 입구. 엄마 제발 글씨 좀 읽어줘.
죄송합니다.
여기 다 돼지.
고기 있다.
항정은, 항정은.
환경 좋아요. 어, 우리 애들한테 물어봐라.
어, 항정, 항정, 항정. 오케이, 항정, 항정. 소 안 먹어요?
어, 안 그래. 하나만 먹어.
어, 근데 누가 아까 먹는다 그랬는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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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 소. 소. 그죠, 소 먹어야 되죠? 예. 예. 소 이거면 되죠? 와, 이거 웃음꽃 폈잖아요, 지금. 아니, 음료수를 왜 이렇게 많이 사? 나 이러는데 저기서 있구나. 와, 깜짝아. 아, 종류별 하나씩.
삼 이거.
아. 아, 열 명이면 그것도 괜찮지 않나? Let's go. <gasps>
새끼 아침에 컵라면.
아, 아침에 컵라면? 오케이, let's go. 마, 영수증이 너무 길어.
있네.
그거, 고기부터 먹어야지.
나 이거 먼저 먹어야 돼.
어? 호로록이다.
와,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건 아침이야.
아침이다.
설탕 없어?
아니, 저기 있잖아, 도마하고.
아,
어.
어우, 시원하다, 그래도.
일로 일로 일로.
아버지, 아버지, 일로 와.
어?
젓갈 들고 막 먹어, 그냥, 익으면.
아니야, 아니야. 더워, 여기.
아, 그래, 더워서 혼자 내준대.
짜잔! 고기 다 됐어요.
우와.
짜잔! 자, 이거 드시고 계세요.
잘 구웠다.
네, 젓가락. 잘 구웠죠?
네, 너무 잘 구웠어요.
잘 구웠어요.
음, 짱 맛있어.
짱 맛있어? 짱 맛있어? 짱 먹어라.
귀엽네. 아, 소세지도 다 됐어요.
자, 이런 데서 자꾸 이런
이거 너무 맛있어요.
네, 그 금방 갖다 드릴게요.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오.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야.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박수! 그래.
내 말이
야, 벌써 다 먹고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
짜잔.
야, 야, 우리는
자, 이거 버섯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편식하지 말고.
네. 아맛집이다.
맛집이야. 라나, 내 몰랐대. 야, 하나 먹어봐. 이게 진짜 맛있는 거요.
오.
응. 응. 이렇게 먹어가면서 보는겨.
아, 고기 좋네. 이게 뭐야? 나 이런 비주얼 처음 보는데?
이게
이야.
그렇게 하시면 고기 좀 사올 거 맞지?
응. 응.
우리는 오버하는 줄 알고.
네?
아유, 일부러 안 사고 바로.
아, 뭐 사오냐고 그래서 내가 절대 사오지 말라고 해요.
말을 믿는 사람이 어딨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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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맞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저기 그 축협에 전화해가지고 대리 한 마리 딱 갖고 왔잖아.
그러지. 아유, 엄마.
어, 그만.
자.
다시
어, 하나만 있으면 돼요.
아, 그래요?
맥주.
네네.
오늘 먹을 사람.
야, 하나 갖고 둘이.
어.
우리 같이.
아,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너 뭐라고 하셨어요?
말을 좀 똑바로 해라, 말을.
그지.
아, 이랬, 이러셨을 것 같아.
뭐, 빨리 놀아요. 빨리, 빨리. 우리는 막 유명해가지고 막 가고 싶어
예.
전화해갖고.
죽겠는데 애기 아빠는 모르고.
뭐 자기 거 아이가. <laughs> 갑자기 왜 여행을 해준다는 건데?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친정언니가 전화를 하고 유명한 사람들이 다 빨리 가라고 막.
그래, 내가.
나 같아도 근데 황당할 것 같아요.
어, 나도 빨리 돌리다가 막 세탁기 다 꺾고 막.
아, 이렇게 여덟 명이서 간 적이 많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어,
어.
근처는.
코로나, 코로나 그리고 웬만하면 놀면 시댁으로 가고.
아, 맞지. 그 삼, 사 년 전에는 또 애들이 어린 애들도 있으니까.
어, 맞아요.
음.
어.
아.
맨날 계획만 잡다가 경비도 많이 들고 또 인원 초과하니까 받아주는 데 잘 없고.
맞아요. 쉽지 않 맞아요.
집 나가면 너 떼기요.
쉽지 않
애기 아빠랑 같이 간 적은 거의 없지.
어.
어, 안 움직여.
어.
아니, 아니, 돈 벌어야지.
<laughs> 어.
많어? 그러니까 못 나가는 거야, 밥 먹으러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주시면 우르르 가가지고.
다 먹자.
애들이 많으니까 분위기가 다르, 다르더라고.
아, 어, 지금 맞죠?
이게 활기차. 어.
얘 하나 있으니까 맨날 조용하지.
응. 음. 어,
나 혼자
조용했어?
맨날
있으니까. 아니?
아, 조용하구나.
시끄러워하던데.
더 시끄럽게 해줄게, 엄마.
알았어.
심심했구나.
응.
아. <laughs> 협찬을 원래 안 받아요.
그래서 후회니까.
근데 차라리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구독자들이랑 좀 즐기면 좋겠다라고
어.
그래서 한 거야, 카트가.
해서 처음 시작한 건데 처음 딱 이렇게 구독자분들 또 많이 즐겨봐 주시니까 그 힘으로 빌린 거니까.
처음 영상. 음. 아.
근데 인간극장 나왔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때문에 인스타를 했는데 섭외가 들어왔어.
응.
음.
우리는 작년에도 안 하겠다 안 하겠다 몇 번 했는데 부끄럽고 뭐 카메라가 좀 어색하잖아요.
예. 예.
처음에는. 막상 다 찍고 나니까 보니까 너무 추억이 되는 거야.
어.
이렇게 같이 영상을 찍고 사진 찍고 할 기회가 거의 없잖아 솔직히.
그럼.
맞아요.
어머님도 아버님도 손자들 커가는 모습 일상생활은 볼 기회는 잘 없으니까 너무
그럼. 그럼.
어.
좋아하시고 찍고 나서는 참 좋았어.
어. 찍을 때는 고생했는데.
어, 그 너무 부담이 돼서 잠도 못 자겠고.
어, 어. 근데 다행이다.
음.
그렇게 카메라에 부담이신 분이 거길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흔쾌히 오신 거 아니야. 그거 안 나오셨으면 여기 안 온다고 하셨을 거 아니야.
그거 틀려요. 분위기 자체가 틀리니까.
아, 그래? 아, 분위기가 틀려요.
음.
분위기 자체가 틀려요.
아.
집사람이 조카 둘을 키운 지가 지금 한 십 년 됐나 이제?
원래 어머님이 한 일 년,
애기들이 있으니까.
친구도 필요 없고.
일 년 정도 키우셨어요, 어머님이.
왜?
그 좀 헤어져가지고 애기는 안 키우겠다 해서 그 시동생이 데리고 내려왔는데 너무 천사, 그냥 제가 별명이 어린 왕자, 어린 왕자.
귀여운 하네.
그냥 엄마라고 했다가 큰 엄마라고 했다가 우리 막내 그런다. 우리 집은 딸 셋, 아들 셋이에요.
어, 근데 좋다. 딴새 나는데.
어우, 좋네.
와.
자,
혹시 뽀로 음료수 갖고 갖고 와도 우리 수연이가 갖고 오래가지고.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잠시만요.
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어, 잘했어.
아?
네, 두 가지 맛이 있거든요.
받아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예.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유, 이뻐.
여기 두 가지 맛이 있거든요. 어떤 맛?
혹시 이거 공짜로 주는 거예요?
예. 예, 그럼요. <laughs> 공짜, 공짜.
영감이다. 안녕히 계세요.
뭐든 다 서울에서 하잖아요.
응.
그래서 일부러 내려와서 하는 거예요.
음. 어.
예.
멀다, 여기까지.
이런 이벤트마저 서울에서 하면 너무 서울에 집중되니까 처음이에요.
아, 너무 웃긴다. 아, 원래 협찬을 전혀 안 받으셨고. 와.
차라리 이런 거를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아,
어, 그 너무 좋을 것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
같다.
음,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래? 어, 왜 떨어졌어?
저는 우리는 딱 세 번 만나고 결혼했어.
아, 진짜요?
어, 삼월 한 중순경에 만나서 오월 이십팔일 날
네.
어, 오월 이십팔 일.
결혼했어.
왜?
응.
우와.
어때요?
아, 저는 원래 초등학교.
하나, 수빈아 더 일어서라.
수빈아, 이거 안 보여 너?
수빈아, 네가 어머니, 수빈아, 어, 그렇지. 자, 수빈아 이쪽 보고 하나, 둘, 셋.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가 저한테 자꾸 바람 계속 펴가지고.
여자친구가 바람 폈어?
아니,
아니 얘가.
너가?
어.
이런.
너가 왜 바람을 폈어?
아니, 혜림이가 나보고 좋다가지고,
좋다 해가.
그랬다고 그랬다고 좋다고 야, 야, 인연이 좋다고 저년이 좋다고 다 바람 피는 거야?
그리고 은영이 나를 좋아가지고. 아니, 얘들이 나보고 좋다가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좋다고 바람 피는 거야?
내가 만나지 말라고 해서 나 좋았대요.
이라 이 쌍놈의 새끼 이거 이거.
인기의 비결은 뭐야?
어. 노래가 했으니까 그를 인기가 나보고 좋대요. 노래하는 사람은.
노래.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이렇게 오늘 씨앙이들과 기습으로 일 박 이 일을 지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어디를 방문하면 좋을까요?
음.
정해주세요.
태백.
태백.
태백? 오케이, 알겠습니다. 난 진짜 끝으로만 다니네. 자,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그 강원도 쪽에서 되게 크고 호화스러운 뭐 호텔도 좋습니다. 리조트도 좋습니다. 사장님 분들 보고 계시면은 어, 협찬을 주셔도 되고 좋고, 아니면은 굉장히 좋은 뭐 물건이나 제품들 자유스럽게 협찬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